마지막으로 풍수지리가 뭐냐 하는 얘기할 때 청호경에서 뭐예요? 음양이 부합하고, 자, 음양 나왔죠? 음양 얘기는 합니다. 음양이 부합하고 천지가 교통하면, 하늘과 땅이 만나면, 만나서 내기맹생, 땅속에 내기는 안에 있는, 자, 여기서 내기라는 건 뭐라고 그랬죠? 쭉 여기서 내려오는 거, 이, 이 기운이, 이 기운이 여기서 혈에서 딱 요걸 내기라고 했어요. 요 씨라고 그랬어요. 씨. 내, 이거하고 이걸 갖다가 청룡하고 안산하고 백호 요것을 갖다가 외기라고 했어요. 물도 외기야. 내기가, 내기는 뭐 한다? 싹을 틔우는 것이고, 맞죠?
네.
외기라는 건 뭐 하는 거예요? 성형한다. 형체를 만든다. 내가 장군이 나오려면 장군의 형체를 뭘로 만들어요? 내기가 장군이 되면서 바깥의 기운도 장군이 돼야겠죠? 이제 풍수지리 얘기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것이 풍수다. 이걸 갖다 금란경에서 뭐라고 그래요? 똑같이 얘기해요. 외기와 내기로 얘기해요. 이렇게. 금란경에서 똑같이 얘기를 해요. 이걸 갖다가 본격적으로 이론에 대입시킨 사람이 옥수진경이에요. 옥수진경에서는 내기는 뭐예요? 오성용수하고 천락전변 위에서 내려오는 거 쭉 용이 오는 것을, 이것이 여러분들 일 권에서 배우는 거예요. 지금. 지금 일 권에서 배울 것이 이걸 배워. 이거 일 권. 요거 외기, 청룡, 백호, 주자견, 이것이 이 권에서 배우는 거야. 그리고 이것들이 합쳐서 완전한 터가 되는 걸, 터를 보는 방법을 삼 권에서 배워. 이게 맞는 거죠? 이게 옥수진경이에요. 이게, 이게. 이렇게 보는 거예요, 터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부터는 요걸 일 권에서 배우고, 그 다음에 이 권을 배우고, 그리고 요걸 응용의 삼 권이죠. 그리고 나서 사 권이 혈편이에요. 혈편. 귀혈편, 혈. 요것은 제가 동영상 강의도 다 해놨고 책을 다 만들어 놨는데, 써놨는데, 왜 강의 했으니까 다 써놨죠, 그죠? 발표 안 했어. 왜? 너무나 약간 좀 막 신비한 것들이 많아. 잘못 배우면 골치 아파. 그래서 이걸 아직 발간을 안 했어. 강의는 해놨어요. 대신 여러분들한테는 강의해 줄 거예요. 이거. 이것까지. 그럼 뭐예요? 자, 내기, 외기, 형상혈수, 혈 보는 방법. 끝, 끝났죠? 그리고 큰 국을 보는, 나라를 보는 방법, 도시를 보는 방법. 어마어마하죠, 스케일이. 이게 옥수진경 체계입니다, 체계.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일 권, 이 권, 삼 권, 사 권까지 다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여러분들이, 자, 우리 이런 얘기를 하죠. 어, 산에 갔더니 눈이 있으니까 눈이, 눈이 녹은 걸 있은 데는 혈이다. 그런 말 들어봤죠?
음.
어디서 나올까요? 근거 있어 없어요? 근거 있어 없어요?
있을 테지.
어디 있어요? 그 얘기를 옥수진경에서 얘기해요. 옥수진경에서. 자, 전번에 김영삼 대통령 묘 쓸 때 알이 나왔어. 봉황파란형이죠? 알이 나왔어, 그 속에서.
돌이 나왔지.
안개에 돌이 나왔어. 돌 알처럼 돌이 나왔어.
그리고 돌을 알 나왔네.
어? 돌이 나왔어.
예. 동그란 돌이 아주.
예. 맞는 거예요? 틀린 거예요? 어디서 얘기해, 이거? 어느 풍수에 봐. 이거 또 옥수진경에서 얘기해. 이런 얘기들을 하기 때문에 이걸 감히 발표를 못해, 내가. 왜? 완전히 술사들을 갖다가 쓰기 엄청 좋은, 좋아요. 뭐 석중혈, 천교혈, 뭐 전부 다 그게 다 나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이걸 먼저 배우고 두 번째 배우고 세 번째 배우고 마지막에 그것까지 다 가르칠 거예요.
이까지. 음.
이게 여러분들이 이 옥수진경이 체계적으로 정확하게 맞아요. 그러면 앞에서 우리가 경전을 봤을 때 지금 여러분들이 아마 그 감령경, 의령경 본 적 있을 거예요. 무슨 말인지 모르죠? 그거 배워서 뭐 할 건데? 어디다가 쓸 건데? 안 나오죠? 그러나 옥수진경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체계가 다 돼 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청호경, 금란경부터 시작해서 전체적으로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내용들이 유윤중의 글을 보면, 자, 아까 제가 옥수진경을 누가 지었다고 그랬죠?
장장.
장자미가 옥수경을 지었다고 그랬죠? 그죠?
음.
이걸 누가 발에 토를 달았다고 그랬죠?
음.
유윤중이가 먼저 하고 두 번째 최원정이가 해요. 이 두 사람이 해가지고 이렇게 삼천이백, 이건 몇 페이지 안 돼요. 얼마 크지도 않아요. 이 삼천이백 페이지가 돼버려요. 이 최원정이 때문에. 최원정이 주자의 친구라고 그랬죠. 그리고 이 유윤중이가 뭐, 뭐라고 하냐. 유윤중이가 쓴 서문이 그게 해놨으니까 보세요. 내 나이 오십삼 세 때 누구를 만났냐? 곽수일이라는 사람을 만났다고 나와. 자, 무슨 곽, 곽수일 나왔죠? 곽박의 후손이에요.
음.
곽박의 후손.
곽수일과 곽박의 후손이에요. 유인중이가 자기 서문에서 만나봤더니 범상치 않더라. 그 내용이 맞더라. 그래서 그것을 같이 얘기를 해서 배웠다 라는 말을 써. 그러면 유인중이가 가짜야, 그, 진짜예요? 정확하게 곽박의 이름을 배웠죠. 최원정이는 두말할 것도 없고. 그래서 제가 서문도 넣어놨어요, 여기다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인중이가 쓴 서문을 보면 내가 곽수일을 만났다라는 내용이 나와. 그게 곽박의 후손입니다. 곽박의 후손이 곽씨잖아요.
예.
그래서 자칭 자기가 곽박의, 곽박의 후손이라고 한다는 얘기까지 써놔.
곽두이가 음.
네. 이게 거짓말 아니잖아요, 지금.
일행선사가 저기 뭐야 장자미 선조라고 하는 말도 똑같네. 일행선사가 예.
왜 맞아요. 일행선사 이름이 장수예요.
예.
법명이 장수예요. 이름, 법명이 장수예요.
아, 예. 그, 그러니까 예, 같은 선조.
예.
예.
선조는
여기저기 서문에 서문을 나오네.
장량도 똑같고,
예.
장량도 똑같고, 장량도, 장자방도 똑같고.
예.
일행선사가
그래서 장씨 집안에서 내려던 비전이라고 그래요, 이걸.
아.
장씨 가문의 비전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을 체계를 이렇게 알았다. 자, 좀 더 들어가면, 자, 세, 형, 사, 상, 비에서 이렇게 쭉 게 뭐 수성도 한 가지가 아니에요. 열일곱 가지. 화성 왜 이렇게 많을까요? 수하고 목하고 수하고 금하고 수하고 또 이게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하는 것이 실은 옥수진경이더라. 근데 여러분들이 이건 뭐 그냥 넘어가시고, 그래서 이러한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옥수진경을 배울 것이다 라는 것을 간단하게 어, 얘기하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정말 오성용수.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오성이란 말 나오죠? 오성이란 말 누가 처음, 처음 했다고 그랬죠? 일행. 이 이전에는 기라고 그랬어요. 오기. 그 다음에 기라는 얘기만 했지 오성이 안 했어요. 그러다가 장자미가 오성이다. 오성용수다. 이게 용이, 용에 오성이 따라서 같이 나오는 것들.
일행선.
네? 목에다가 수, 수에다가 금 이렇게 나오는 거. 오성용수가 무엇이냐? 그다음에 오성이 무엇이냐 하는 내용부터 이제 목화 토금수를 전체적으로 다 한번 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쉬었다가. 자. 혹시 질문하실 분들은 질문하세요.